만점자의 눈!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만점자의 눈을 심어줄 수학 강사 박나서입니다. 박수! 자, 오늘도 어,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저하고 이제 수능 전범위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게 되는데, 그 첫 번째 뭐다? 우리 수원부터 빨리 정리하고 필요에 따른 개념들이 있으면 그거 정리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노트 정리하실 준비하셔야 돼, 꼭. 자, 우리 수원부터 생각을 해보자. 여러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수원 공부했을 텐데 일 학기 때. 자, 수원에 대해서 일단 전체적인 어, 매핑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 좀 풀어볼게요. 자, 수원 맨 처음에 주제는 우리 지수하고 로그에 대해서 공부할 텐데, 지수 로그는 뭐냐? 간단해요. 이거는 어, 우리 십사 세기 때 수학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십사 세기 때부터 해서 십칠 세기에 걸친 이야기예요. 그럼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은 이렇게 시작이 돼. 어? A 곱하기 A 곱하기 A라고 이렇게 곱하기를 해요. 그쵸? 그럼 이거 뭐냐면 이것이 몇 번 곱해졌느냐? n번 곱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것을 우리는 거듭 제곱이라고 배웠어. 다시 뭐라고? A의 n 거듭 제곱이라고 배웠다고. A의 n, n 거듭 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은 A를 n번 곱했다는 뜻이니까 얘는 표기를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A의 n승 이렇게 놓자고 데카르트 아저씨가 얘기했어요. 우리 수학상의 주인공이야. 그럼 데카르트 아저씨는 이렇게 지수를 요 위에다가 올려놓을 생각을 하셨던 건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효과가 일어나? 어, 굉장한 효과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지. 자, 그 중에서 여기에 초점을 갖췄던 게 뭐였었냐면, 얘를 올려놓고 나니까 내가 이제 뭘 배워? 거듭제곱에 대한 성질을 쓸 수가 있게 되었어. 거듭제곱 성질. 거듭제곱의 성질은 여러분들이 잘 알 거예요. 이른바 뭐야? 지수법칙이라고 하는 것이지. 이제 이것이 법칙처럼 쓰이게 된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서 법칙처럼 쓰이는가를 생각을 해보면 지수에 대한 법칙이잖아. 즉 얘를 이제 나는 지수라고 부를 건데, 얘를 점점점 어떻게 할 거냐면 확장시켜 나갈 거래. 지수를 확장시키고 싶대요. 무슨 말이냐? 우리 데카르트 아저씨는 이것이 몇 번 곱해줬느냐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 n이 처음에는 자연수였어. 자연수였었다고. 몇 번이니까. 그치? 근데 이것을 뉴튼이라는 아저씨가 있었어요. 동시대에, 동시대에 영국에 어, 뉴튼이라는 아저씨는 이걸 쳐다보더니 어? 좀 유용하겠는데? 하면서 큰 수를 나타낼 때 유용하잖아. 큰 수를 나타낼 때 유용하니까 이걸 계산에 막 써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확장시켰냐면 얘를 정수지수, 그리고 또 유리수지수, 그리고 실수지수까지 확장시켜. 실수지수까지 마구마구 확장시켜서 그냥 막 썼어요. 뭘 썼어? 지수 법칙을 마구마구 써먹었단 말이야. 그 옛날 사람들은 어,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뉴튼이 안 가르쳐줬어. 안 가르쳐줘갖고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하면서 궁금한 거야. 궁금해서 이제 그것을 따지기 시작하는 거야. 자, 근데 이제 뭐 궁극적으로 따지자면 이 실수 지수까지 갔던, 우리 교육과정에서는 실수 지수까지밖에 안 배우지만 얘는 복소수 지수까지 올라가게 돼.
그리고 이렇게 복소지수를 쓴 사람은 오일러라는 아저씨가 쓰게 돼요. 자, 어쨌든 이건 참고인 거고, 그러면 당연히 이 단원의 핵심은 뭐가 될 거냐면은 어디가 핵심이 되는가? 요 지수 파트의 핵심은 이 지수를 확장시킨다는 것이 핵심이 될 거야. 그치? 나 계산할 때 써먹겠다는 거잖아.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두 가지 중요한 어, 결과를 얻게 돼요. 실수 지수까지 확장을 하다 보니까 첫 번째 중요한 결과는 뭐냐면 계산이 겁나 편해져. 계산이 쉬워져. 계산의 편의성, 계산의 편의성. 이젠 모든 것들을 막 지수에 올려놓을 수가 있게 되고, 그런, 그런 와중에 내가 마구마구 지수 법칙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뜻이야. 계산이 굉장히 편리해진다는 뜻이지. 당연히 계산 문제 나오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실수 범위까지 확장을 시키다 보니까 얘를 함수로서 쳐다볼 수 있는 어, 그런 근거가 생겼어요. 함수로서 쳐다보게 되었어. 이 함수로 쳐다보는 것도 누가 한다? 오일러 아저씨가 함수로 쳐다보게 될 거야. 오케이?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에 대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뭐냐? 자, 봐봐. 확장시켜 나갈 때 그 근거가 필요할 거야. 지수를 확장시킬 때는 근거가 필요할 거라고. 그럼 그 근거는 뭐가 되냐면, 자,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지수는 확장이 되지만 이 밑에 있는 녀석을 우리가 밑이라고 부를 텐데 이 밑은 점점 점점 제한이 생기게 돼. 제한이 생기게 돼. 자, 빠르게 복습. 자, 볼게요. 자, 밑이 지수가 자연수일 때는 밑이 어떠한 제한 조건도 없어. 뭐, 아, 허수여도 상관이 없다고. i제곱 이런 거 표기가 가능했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 녀석이 정수지수로 넘어가게 되잖아? 그럼 밑에는 제한 조건이 생기게 돼. 왜냐? 자, 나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고 싶다는 거야. 정수지수가 된다는 얘기는, 자, 얘랑 어, 나누기를 해서 똑같은 녀석을 나눴을 때 에이 제로가 나올 거 아니니? 그치? 지수 법칙을 쓴다고 한다면 엠 마이너스 엠이 영이 될 거니까. 그런데 얘는 나누기는 곱셈의 역수가 되니까 얘는 일이 된다고 했으니까 약속이 뭐냐면 어떤 지수에 어떤 밑에 지수가 영이 되면은 일이 되자. 이게 첫 번째 약속이야. 정수지수를 쓸 때에는 정수라고 하는 녀석은 플러스 자연수에다가 영에다가 마이너스 자연수 이런 것들을 우리는 정수라고 부른단 말이야. 근데 플러스 자연수일 때는 우리가 이미 잘 할 수 써먹었잖아. 써먹었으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지수가 영이 될 때랑 마이너스 자연수가 됐을 때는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거야. 그 중에 첫 번째 영이 되면은 일이라고 하자. 이게 첫 번째 약속. 그 다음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얘가 역수가 된다며 에이엔분의 일이 된다며 그러면은 어떻게 어떤 일어나? 이 녀석이 분모에 들어가게 돼. 분모에 들어가게 된다고. 이 분모가 영이 되면 우주가 멸망해요. 따라서 아, 이때는 a가 영이 아니어야 돼. a가 영이 아니어야 돼. 이 두 가지 전제 조건이 붙어야 돼. 그래야지 내가 뭐 할 수 있어? 정수로 지수를 확장시킬 수 있어. 다 밑이 제한이 돼. 점점 조건이. 자연수 지수일 때는 막 이런 허수가 들어가도 전혀 상관이 없었어. 허수조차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아무거나 다 됐었단 말이야. 자연수 지수일 때는. 근데 얘가 정수 지수가 되면은 A의 영승은 일이라고 약속을 해야 되고, 또 뭐야? 밑은 절대 영이 아니어야 돼. 이게 보장이 되어야만, 이게 보장이 되어야만 정수지수가 쓰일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이제 유리수 지수는 어떻게 쓰일 수 있게 됐냐면, 이 유리수 지수는, 유리수 지수는 어, 이거 어떻게 써먹지? 이게 뭐지? 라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야. A의 m승의 n승은 A의 엠엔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 그치? 자, 근데 여기다 유리수 지수가 들어간다면 요렇게 n분의 일을 넣어본 거야. n분의 일을. 그럼 얘는 a가 되네? 요러한 관계를 찾을 수가 있고, 자, 근데 이거를 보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들어? 얘는 이미 십사 세기 때, 십사 세기 때 수학자 이름이 갑자기 안 되네? 스필러인가? 어, 그 아저씨가 이거에 대해서 이미 정리를 해 놓으셨어. 뭐라고 얘기했냐면 거듭 제곱근이라고 해서 정리를 해 놓으셨어요. 이미 있는 수치야. 즉 무슨 말이냐면 이래. 잘 봐봐. 자, 봐봐. 어, 우리가 x는 일이다 할 때 문제 있어 없어? x는 일이야. 그치? 근데 봐봐. x제곱이 사다 라고 하게 되면은 얘는 그 x를 내가 이라고 쓸 수도 있고 x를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어. 맞아. 왜? 내가 기존에 아는 표현이 있으니까. 근데 봐봐. 내가 x의 제곱을 오라고 쓰고 싶은데 그럼 x를 내가 기존에 아, 오 너무 크다. 이라고 해볼까? 자, x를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모른다고. 내가 기존에 알고 있는 숫자로 표현하려고 하니까 얘는 일 점 사일사 뭐시기 뭐시기 해서 무한소수예요. 무한소수. 굉장히 불편하단 말이야. 굉장히 불편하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갖고 굉장히 불편하다고. 그러다 보니까 편의성을 위해서 뭘 도입해? 약속을 하는 거야. 다시 뭐라고? 약속을 했어. x를 어떻게 나타내기로 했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라는 걸 도입해서 루트 이라고 하자. 이렇게 표기를 약속을 한 거야. 수학은 약속의 학문이야. 약속. 한 발자국 더 나가볼까? 더 나가볼게. 자, x제곱을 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 되는 애가 있어. 세상에 이런 애가 어디 있어? 그치? 막 이랬었다고? 그럼 얘는 기존에 내가 아는 표현으로 어떻게 나타내나? 일단 십진법으로 불가능해. 십진법으로 나타내는 게 불가능하고, 그러면은 기존에 내가 나타낼 수 있는 표현 방법이 뭐지 했더니 루트라는 걸 개발했다고 하잖아니? 그 루트라고 하는 녀석으로 한번 넣어보자. 마이너스 일이라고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서. 제곱하면 이 안에 있는 녀석이 나오는 게 루트의 정의니까, 약속이니까. 그럼 이렇게 나타냈었는데 이렇게 나타내니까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생겨? 사람들이 맨날 계산을 틀려. 어떻게 틀려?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 같은 거를 루트 육이라고 계산하고 있단 말이야. 어? 어, 거듭제곱근 성질에 의해서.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다고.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거든. 그래서 오일러 아저씨가, 역시 이 아저씨가 뭐라고 하자고 했었냐면은, 아, 야야야야, 너네들 맨날 틀리니까 너를 i라고 나타내도록 하자 라고 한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루트 이 아이 곱하기 루트 삼 아이가 되니까 약속은 뭐냐면 i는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된다. i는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그래서 얘는 그냥 마이너스 루트 육 해서 안 틀리게 된다 이거지. 루트 육이 아니야. 마이너스 루트 육 나와야 돼. 요렇게. 그래서 이것도 약속이야. i라고 표기한 것도. 자, 그러면 봐봐. 분명히 내가 기존에 나타낼 수 있는 표현이 있으면 좋은데, 있으면 좋아.
그리고 너무 불편하거나 없으면 어떻게? 만들어. 수학은 그렇게 한다고, 약속을. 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내가 어떠한 수가 있는데 어떠한 수를 m 거듭 제곱했더니 뭐가 된대. 그럼 이거를 내가 어떻게 표현할 거냐 이거야. 요 녀석. 오케이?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다는 거고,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자, 얘는 a의 n 거듭 제곱이잖아? 근데 헷갈릴만 해. 뭐라고 쓴다? a의 n 거듭 제곱근이라고 얘기해. A의 n, n 거듭 제곱근. 둘이 달라. 비교를 하셔야 돼. 왜 이렇게 용어의 차이가 생겼냐면은, 비슷해 보이냐면은 일본 애들 때문에 그래. 일본 애들 교과서에서 A no nth 뭐 거듭 제곱 뭐 이렇게 써 있어. <laughs> 그걸 그대로 한국말로 번역해서 이렇게 된 거야. 하지만 영어로 공부하는 사람은 절대 틀리지 않겠지. 맞아? 영어에서는 이걸 정확하게 구분하고 있거든. 얘는 아, nth power of A 뭐 이렇게 나가요. 오케이? 그리고 얘는 nth root of A 뭐 이런 식으로 나가. 그러니까 아예 스펠링 자체가 틀리니까 아, 틀리지 않아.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자, 얘랑 얘는 a의 n 거듭 제곱은 a의 n승으로 표기가 된다고 했어. 근데 얘는 어떻게 표기가 되냐면 근부터 시작하는 거야. 근이니까 방정식이니까 x가 나올 거고 얘를 어떻게 한다? n 거듭 제곱하니까 뭐가 만들어져? a가 만들어진다는 거야. 요러한 관계가 만들어지는 거야. 얘처럼. 오케이? 보여? 다시 뭐라고? x를 n번 곱해서 a가 만들어지게 될 때 그 x를 뭐라 부른다? a의 m 거듭 제곱근. 이렇게 부를 거라고. 그리고 그 안에서 실수가 존재하게 되면 그거에 대한 표기로서 약속을 어떻게 하기로 한 거야? m 루트 a라고 나타내기로 한 거야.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도 나온다 이거지. 오케이? 자, 용어가 헷갈릴만 하니까. 자, 그럼 이 녀석에 대해서 나 이제 설명해 나갈 건데 지워도 되겠어? 다 공부했던 거잖아. 정리하세요. 정리, 노트에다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세요. 다 정리됐으면 따고. 자, 어떻게 되느냐? 우리 주제는 이거야. x의 n승을 했더니 얘가 a가 됐을 때 이 x가 실수가 존재하게 되면은 n 루트 a로 나타내기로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n이 중요해지겠네? 그렇잖아. 이건 분명히 방정식의 근이거든. 그럼 방정식의 근은 함수 사이의 관계로 따지게 되면은 교점의 x좌표로 나타낸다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y, y를 붙여서 한번 살펴보겠다 이거야. 그럼 n이 짝수일 때랑 홀수일 때, 세상에 있는 모든 수는 짝수 아니면 홀수래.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 n이 짝수이거나 n이 홀수로 나눌 수가 있을 거고, 그에 따라 그래프가 만들어질 텐데 그 그래프가 어떻게 만들어진다는 거야? 숑, 숑. 자, n이 짝수야. 짝수면은 우리는 이건 짝함수라고 불러요. 짝함수. 짝함수는 뭐야? even function이야. 우함수라고 해. 짝, 우자를 써갖고 우함수라고 부른다고? 그럼 얘는 그래프는 점을 다 대입하면 점이 연결되면 그래프가 되는 거거든. 그 그래프의 형태가 이렇게 된대. 이렇게 얘가 y는 x의 짝수.
자, 그리고 얘는 홀수일 때 이렇게 된대. y는 x의 홀수. Even odd function, odd function 또는 기함수 이렇게 얘기하고, 그 기함수하고 우함수의 특성이 뭐냐면은 y축 대칭이고 얘는 원점 대칭이야. 뭐 다 아는 이야기고. 자, 그래서 이제 뭘 볼 거냐면은, 자, 실수가 실근이 존재한다며. 자, 함수와 방정식 사이의 잔재에 따라서, 관계에 따라서, 자, y는 a, a가 영보다 클 때, a가 영일 때, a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눌 수 있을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지. 자, a가 영보다 클 때, y는 a가 영일 때, 그 다음에 여기는 자, y는 마이너스 a일 때. 자, 여기 a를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마이너스 a라고 해볼게. 그럼 영보다 작아지는 거지? 자, 이렇게 나눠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누면은 뭘 발견할 수 있냐면, 어? n이 짝수면은 a가 영보다 크면 무조건 두 개의 실근을 갖게 되고, 실근을 가지면 그때의 표기를 우리가 뭐라고 약속했어? n 루트 a라고 나타내기로 약속했잖아. 그치? 그럼 큰 거는 n 루트 a가 될 거고, 자, 우함수의 성질에 따라 정확하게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곳에 또 다른 수치가 있을 텐데 이 녀석하고 부호만 반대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n 루트 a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는 뜻이야. 됐어? 자, 그리고 a가 영일 때는 영이니까 이제 한 개 나오는 거고, a가 영보다 작으면 없어요. 실근인 녀석이 없다 이거야. 따라서 이런 수치는 말도 안 되는 거야. 이런 애들은 없어요. 이거 허근이야. 없어. 이런, 이렇게 표기 안 해. 표기를 안 한다고. 애초에 이런 표기는 없어요. 존재하지 않아. 여기가 짝수인데 여기가 영보다 작은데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없다는 거야. 우리 볼 일이 없어요. 자, 요렇게 될 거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자, a가 영보다 커? 그러면은 여기 있잖아. 만나잖아. 만나면 실근이 존재한다는 거고, 얘는 n 루트 a로 표기한다며. 오케이. 자, 영일 때는 영일 거고, 자, a가 영보다 작아? 그럼 여기가 n 루트에 마이너스 a일 때니까 마이너스 a 요렇게 될 텐데, 자, 얘네들을 관찰해 보니까 뭐야? 얘는 기함수의 성질 때문에 여기랑 여기랑 떨어진 게 서로 똑같거든. 그 얘기는 이 녀석은 얘하고 부호가 반대일 뿐이야. 따라서 뭐야? 아, n 루트 a, 마이너스 a라고 하는 녀석은 마이너스 n 루트 a네. 이렇게 되면서, 자, n이 홀수일 때는, n이 홀수일 때는 이 안에 있는 마이너스라고 하는 부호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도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얘기야. 그 얘기는, 자, 얘가 삼 루트 마이너스 오잖아? 그럼 얘는 그냥 마이너스 삼 루트 오라고 써도 전혀 상관이 없다고. 즉, 짝수일 때랑 홀수일 때는 표기에 좀 차이가 있네? 어, 이런 거야. 이런 애들은 아예 존재할 수가 없는데 얘는 괜찮아. 그리고 심지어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도 있어. 됐어? 자, 그럼 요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내가 관찰할 건 뭐냐면, 그럼 나는 이 현상을 좀 일반화 해놓고 싶어? 일반화하고 싶다고. 뭐라고? 자, x의 n승이 a가 나는 건데 이거를 내가 좀 항상 항상 요렇게 내가 표기를 해보고 싶어. 실근인 건 요렇게 나타내기로 했으니까. 그러려면 a가 어떠한 역할, a가 어떠해야 되는지 살펴보면은 a가 반드시 영보다 커야 돼.
A가 반드시 영보다 커야만 n이 짝수이든 홀수이든 관계없이 항상 뭐가 존재해? n 루트 a라고 내가 표기를 할 수가 있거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표기를 하려면 제한 조건이 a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a가 영일 때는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필요가 없어. 이렇게 제한 조건이 붙어버렸어. 자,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드디어 나는 왜 뉴튼 아저씨가 유리수 지수를 쓸 수 있게 되는지 이해가 돼. 아까 살펴본 게 뭐였냐면 이렇게 되어 있었다고. 자, x라고 놓, 어, a의 m승에 n분의 일승에 m승이 a가 나온다고 했지 않니? 그치? 그러면 요게 바로 유리수 지수가 있는 애잖아. 얘를 large x라고 해볼게. 그러면 이거는 백 년 전에 <clears throat> 아, 자꾸 생각이 안 나. 스틸란가? 스텔란가? 스틸란가? 스필란가? 근데 지금 기억이 안 나. 그 아저씨가 주장한 바에 따르면 이 x가 바로 a의 뭐야? n 거듭제곱이거든. n 거듭제곱이니까 x는 뭐가 되는가? n 루트 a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표기할 때는 a가 영보다 커야 된다고 했잖아? 그런데 이 녀석이 바로 뭐야? 뉴튼 아저씨에 따르면 얘는 a의 n분의 일승이거든. 그러니까 뭐야? 유리수 지수라고 하는 녀석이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표기 방법으로 표현이 돼. 거듭제곱으로. 거듭제곱근이었던 거야. 됐어? 유리수 지수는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표현 방법으로 어떻게 표현하지? 요렇게 거듭제곱근으로 표현이 가능하다고. 그리고 그렇게 표현하려면 a는 반드시 영보다 커야 했던 거야. 그래서 유리수 지수를 쓸 때에는 a가 영보다, 밑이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조건이 붙게 되는 것이지. 됐어요? 어, 자, 여기까지. 우리 실수 지수는 그냥 경험의 영역이니까 그냥 그건 받아들이시는 거임. 자, 정리됐어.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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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정리가 다 됐으면 따봉. 자, 이러한 내용을 알고 있으면 문제 풀 수 있어요. 선생님 좀 너무 빨리 설명했니? 난 너희들이 다 알고 있다라는 전제하에 사족들 다 떼고 그냥 핵심만 얘기하는 건데. 괜찮아? 어, 이게 낫지? 그렇잖아. 어, 빨리 문제 풀자고.
만점자의 눈!